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은요, 전산회계 이 급 기출문제 백십삼 회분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론 과목이죠. 자, 이론 과목 백십삼 회 이론 문제를 한 번씩 하나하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다음의 거래 내용을 보고 결합관계를 적절하게 나타낸 것은, 그죠? 거래관계를 보고 결합관계를 적절하게 나타낸 것을 찾으시오 그랬습니다. 자, 먼저 전화요금 오만 원이 보통예금 계좌에서 자동으로 이체되었다. 전화요금은 통신비죠. 통신비는 비용이고요. 그럼 비용이 발생된 겁니다. 그래서 차변에 비용의 발생. 그 다음에 보통예금은 자산이죠. 자산에서 이체가 됐어요. 그러니까 자산의 감소가 되겠습니다. 즉 비용의 발생, 차변에는 비용의 발생, 대변에는 자산의 감소. 자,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그죠? 예. 자, 그 다음 거 하죠. 이 번. 다음 중 총계정 원장의 잔액이 항상 대변에 나타나는 계정 과목은? 자, 총계정 원장 잔액이, 잔액, 나머지 돈, 알겠습니까? 간단하죠. 자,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됩니다. 이게 총계정 원장인데 항상 자산은 차변, 그죠? 그 다음에 비용도 차변, 자산 차변, 비용 차변. 자, 부채는 대변, 그 다음에 자본도 대변, 그 다음에 수익도 대변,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나타나는 대변 항목이니까 부채, 자본, 수익 중에서 선택해라, 이런 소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임대료 수익, 수익 맞네요. 대변에 나타나는 거 일 번이네요. 보통예금은 자산이죠. 수수료 비용은 비용이죠. 외상매출금 자산이죠. 그 이 세 가지 모두 뭐예요? 자산과 비용 항목이니까 당연히 어느 변? 항상 잔액이 차변에 남아있는 과목이 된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임대료 수익은 수익이니까요. 항상 대변에 나타나겠죠. 예. 자, 다음 거 하겠습니다. 네, 삼 번. 자, 다음 중 기말상품 재고액 삼만 원을 오만 원으로 잘못 처리한 경우 재무제표에 미치는 영향으로 옳은 것은 그랬는데요. 이것도 한번 설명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우리가 자산 계정이에요. 어, 재고자산. 항상 우리 재고자산이든 뭐든 간에 뭐든지 차변한, 항상 어떻게 돼요? 차변하고 대변한 게는 항상 일치한다 이거죠. 자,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는 내용을 보면 여기는 기초 재고자산, 여기는 재고자산 매입액, 여기는 매출 원가입니다. 매출 원가.
여기는 기말상품 재고액. 그런데 기말상품 삼만 원을 적어야 되는데, 그죠? 삼만 원을 적어야 될 거를 얼마를 적었어요? 이거를 오만 원을 적었어요. 그죠? 자, 고로 기말 재고자산에서 어떻게 된 거죠? 기말 재고자산에서 삼만 원을 오만 원으로 적었으니까 이만 원만큼 기말 재고자산이 과대 계상된 거죠. 그래서 이 기말 재고자산이 과대 계상되면 반대로 매출원가는 감소합니다. 매출원가는 감소해요. 그래서 매출총이익이 과대 계상되는 현상이 나타나겠죠. 그래서 우선 매출원가가 과소 계상된다. 있으면 답이 되겠죠. 요거 이 번이네요. 기말 재고자산이 과대 계상되어 있는 만큼 매출원가는 과소 계상되는 것이다. 과소 계상되는 것이다. 이해가셨습니까? 과소 계상된다. 고로 재고자산이 과소 계상된다? 아니죠. 오만 원 기록했는데 과대 계상되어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매출총이익은 매출원가가 감소하니까 매출총이익은 반대로 늘어납니다. 근데 과소계상이라 했으니까 틀렸고, 당기순이익이 과소계상된다? 매출원가가 감소하면 어떻게 해요? 매출총이익이 늘어나고 매출총이익이 늘어나는 만큼 당기순이익도 증가하겠죠. 그래서 답은 사 번도 틀린 답이 되겠습니다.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사 번. 다음 중 유동성 배열법에 의하여 나열할 경우 재무상태표상 가장 위쪽 상단에 표시되는 계정 과목은 그랬어요. 그죠? 자, 항상 어떻게 해요? 유동성 배열법이면 제일 먼저 당좌자산이 먼저 들어가요. 자산 중에서는. 그 다음에 재고자산, 그리고 비유동자산이죠. 근데 여기 뭐라 했어요? 가장 위쪽에 상단에 표시되는 거예요. 여기 나오는 영업권은 요거는 무형자산, 비유동자산이죠. 그래서 아니겠고, 장기 대여금, 자, 요것도 뭐라 그럴까, 투자자산이라 그래요. 비유동자산이라고 그러죠. 네. 그 다음에 단기 대여금은 당좌자산이에요. 그러니까 요것이 되겠고요. 맞죠? 영업활동에서 사용하는 건물은 비유동자산, 유형자산이 되니까 안 되겠죠. 그래서 답은 몇 번? 삼 번이 되겠습니다. 삼 번. 이해가셨습니까? 네. 자, 다음 과죠. 오 번. 다음 중 감가상각을 해야 하는 자산으로만 짝지어진 것은 무엇인가? 감가상각을 하면서 가치가 사용할수록 사용가치가 이렇게 점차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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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소하는 것을 감가상각이라 그래요. 아셨죠? 하지만 토지야, 토, 토지라든가 아직 그 사용을 안 하고 있는 비사업용 자산이라든가 또 그 사용할수록 가치가 올라가는 골동품이라든가 그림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감가상각 대상이 아니겠죠. 그죠? 예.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일 번 건물은 맞는데 토지는 감가상각 자산이 될 수가 없어요.
아셨죠? 자, 차량 운반구 기계장치. 아, 요거는 맞네요. 그러니까 감가상각 자산이 맞겠죠? 예. 그 다음에 단기 매매 증권은 이건 유가증권이에요. 감가상각을 안 합니다. 그 다음에 사 번 재고자산은 감가상각을 안 하죠. 건설 중인 자산도 어떻게 돼요? 요것도 아직 사용하기 전이니까 감가상각을 안 하겠죠. 그래서 감가상각 대상은 이 번 차량 운반구랑 기계장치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넘어갈까요? 자, 육 번이네요. 자, 회사의 재산 상태가 다음 후 순자산은 얼마인가? 순자산 자본은 얼마인가? 했습니다. 자, 순자산을 자본이라 그래요. 자산에서 부채를 빼고 남는다. 그러니까 자산에서 부채를 걸러내고 순수하게 자산이 남아있다. 그래서 자본을 순자산이라고 합니다. 아셨습니까? 자, 이럴 때는요. 어떻게 하라고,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재무상태표를 여러분들이 하나 그려보면 이게 제일 정확합니다. 그래야지 실수를 안 해요. 자, 그러니까 이렇게 재무상태표를 하나 이렇게 그려볼게요. 자, 재무상태표를 하나 그렸습니다. 자, 여기에 현금부터. 현금 삼십만 원. 그 다음에 선급금 해서 이십만 원. 그 다음에 매입채무. 아, 매입채무는 부채입니다. 자, 매입채무는 부채예요. 그래서 얼마죠? 매입채무가 십만 원. 대여금은 자산이죠. 그래서 대여금 얼마냐면은 십만 원. 그 다음에 재고자산. 재고자산 팔십만 원. 그 다음에 사채는 어, 회사채예요. 부채. 비유동부채입니다. 얼마죠? 삼십만 원. 그래서 여기까지 나와 있는 자산 총계가 얼마냐? 삼십만 원, 이십만 원, 십만 원, 육십만 원에 팔십만 원도 하니까 여기는 백사십만 원 나오겠죠? 차변합계가. 그러면 대변합계도 백사십만 원이 나와야지 맞는 거잖아요. 그런데 여기 나오는 이 부채를 더하니까 사십만 원이죠. 그래서 백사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을 제거하고 남는 요 자본금을 순자산이라고 얘기를 해요. 얼마가 되죠? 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그럼 답은 몇 번? 일 번. 이렇게 되겠죠? 예. 자, 반드시 여러분들이 시험에 가셔가지고 옆에 빈칸에다 이렇게 그려서 직접 작성해 보시는 게 좋아요. 한번 작성하는 게 계산 잘못해가지고 실수하는 것보다 더 시간을 절약합니다. 아시겠죠? 예. 항상 이 계산 문제가 꼭 나오니까요. 꼭 알고 가셔야 돼요. 자, 칠 번 하겠습니다. 다음 중 일정한 시점의 재무 상태를 나타내는 재무보고서. 뭐겠어요? 재무상태표죠. 재무상태표. 그죠? 이 재무상태표에 나타나는 계정 과목으로 연결된 것은 무엇이냐? 이렇게 된 거죠. 즉, 재무상태표에 나타나는 거니까 자산, 부채, 자본으로 구성되면 됩니다. 자, 그럼 일 번 한번 보시면 선급비용과 급여예요. 요거는 뭐예요? 비용이니까 아니겠죠? 또 현금은 자산이고 선급비용도 자산이니까 그럼 재무상태표에 나타나는 것은 자산들이 나타나야 되겠네요. 이 번이 되겠고요. 여기 나오는 매출원가는 뭐가 될까요? 요거는 비용이죠. 비용. 비용이고요. 선수금은 뭐야? 부채. 매출채권 자산이고 이자 비용은 비용이니까 안 되겠고요. 그죠? 그래서 이 재무상태표에 나타나는 것은 자산끼리 나타나든 자산과 부채 나타나든 이렇게 나타나야 되는데 전부 다 비용하고 연결돼 있어요. 자산끼리 연결돼 있는 건 이 번만 연결되어 있죠. 그죠? 예. 넘어가겠습니다. 팔 번 다음 중 현금 및 현금성 자산 계정 과목으로 처리할 수 없는 것. 자, 현금 및 현금성 자산. 그지요? 자, 현금은 우리가 뭐예요? 통화와 통화대용 증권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현금은 <clears throat> 두 가지예요. 그죠? 통화라는 것과, 이 통화라는 뜻이 무슨 뜻일까요? 통화, 통상적인 화폐. 그래서 뭐하고 뭐예요? 이건 뭐랄까 동전과 그 다음에 지폐를 통화라고 하고요. 이 동전과 지폐를 대신해서 사용할 수 있는 거를 통화대용 증권이라 그러죠. 통화대용 증권. 그죠? 그래서 뭐 있어요? 각종 수표, 그 다음에 환, 또 증서, 뭐 이런 게 있습니다. 자, 요것을 우리가 뭐라 그래? 계정과목상으로는 현금. 그리고 현금성 자산이라는 게 있어요. 현금성 자산. 자, 이 현금성 자산은 취득일로부터, 중요한 게 이거죠. 취득일. 취득일부터, 알겠죠? 취득일부터 만기가, 만기, 만기가 삼 개월 이내, 자, 만기가 삼 개월 이내에 돌아, 도래하는 어떤 예금이라든가, 그죠? 어, 어떤 채권들, 증서들, 이런 것들을 현금성 자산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현금성 자산에 들어가는 것은 예금이에요, 예금. 요구불 예금. 알겠죠? 자, 그래서 보통 예금 여기 들어가죠? 맞고요. 근데 우편환 증서는 통화대용 증권에 들어가죠. 환. 그죠? 어. 자기압 수표, 수표에 들어가죠. 요것도 맞고 여기도 맞고. 하지만 우표는요, 요거는 통신비예요. 통신비. 이거는 자산이 아닙니다. 아시겠죠? 요거하고 비슷한 게 또 뭐가 있느냐면은 수입증지라는 게 있어요. 수입증지. 이 수입증지는요, 요거는 수수료 비용으로 봅니다. 행정수수료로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수입증지는 수수료로 보고요. 우표는 통신비로 보고요. 또 수입인지라는 게 있죠. 수입인지. 알겠죠? 수입인지라고 하는 것은 그거는 국세입니다. 세금과 공과로 처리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헷갈리시면 안 되겠죠? 예. 자, 요거 꼭 확인하시고 확인학습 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clears throat> 자, 구 번. 다음 자료에 의한 매출채권의 기말 대손충당금 잔액은 얼마인가? 매출채권 잔액이 얼마인지를 먼저 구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할까요? 우리가 쉽게 이렇게 매출채권 계정을 그려주고 매출채권 계정을 그려줍니다. 자, 기초 자산이니까 기초가 어느, 어느 변? 차변. 얼마예요? 오십만 원. 오십만 원. 당기 매출액 전액 외상으로 했으니까 매출액 만큼 자, 외상 매출금이 증가하겠죠? 얼마예요? 이백만 원. 이백만 원. 지금 이제 이 판서에다 직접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이 두꺼운 색을 주다 보니까 조금 이렇게 글씨가 이게 겹쳐서 보이는 경향이 있는데 그냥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서 잘 따라오실 수 있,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회수를 합니다. 그 회수하면 매출 채권이 감소하겠죠? 감소 얼마일까요? 백오십만 원. 그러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채권은 총 얼마인데 이백오십만 원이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백오십만 원만큼 감소했으니까 여기 기말에 남아있는 채권 잔액은 백만 원이 되겠죠. 그래서 이 백만 원이 올해 회수가 되지 않고 내년에 가서 회수가 됩니다. 올해 회수가 안 되고 내년 가서 회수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 몇 퍼센트? 일 퍼센트의 대손 충당금을 설정해 주는 거죠. 그러니까 백만 원에 일 퍼센트니까 얼마? 만 원이 되나요? 예, 만 원이 대손 충당금 설정액이 됩니다. 그래서 기말 대손 충당금 잔액은 만 원이 됩니다.
이해가셨죠? 이렇게 계정 그려놓고 기말 잔액에다가 내년에 회수 불능될 수 있는 그 비율을 곱해주면 대손충당금 잔액이 바로 측정이 됩니다. 자, 십 번 하겠습니다. 자, 다음의 자료에서 부채의 합계액은 얼마인가 그랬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부채는 회사 입장에서의 부채 금액이 되겠죠. 회사 입장에서의 부채 금액이 됩니다. 자, 일 번 직원에게 빌려준 금전. 이건 가부, 이건 뭐예요? 대여금이잖아요. 대여금. 이건 자산이죠. 빌려주고 받아야 되는 돈이니까 자산. 자, 선지급금. 선지급금 뭐겠어요? 선급금이에요. 선급금. 이것도 자산이죠. 미리 준 만큼 돌려받을 권리가 생기죠. 하지만 부채, 선수금은 부채입니다. 선급 비용, 요거는 뭐예요? 자산이고요. 선수 수익은 뭐가 되죠? 부채가 되죠. 자, 우리 문제에서 요구한 건 뭐죠? 부채의 합계액이 얼마냐 그랬으니까 부채끼리 더하면 되는 거죠. 뭐. 그럼 얼마? 삼만 원에다 칠만 원 더하잖아요. 그럼 두 개 더해서 얼마가 되죠? 십만 원이 됩니다. 이해가셨어요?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가죠. 십일 번. 다음의 자료는 회계의 순환 과정의 일부이다. 회계 순환 과정의 일부이다. 가나다의 순서로 옳은 것은 그랬습니다. 자, 거래가 발생하면 우리 뭐예요? 분개해요. 분개. 분개해서 계정, 총계정 원장에 전기하고, 그래서 수정전 시산표를 작성한 후에, 그죠? 우리 뭐 하죠? 어, 결산 정리 분개를 합니다. 결산 정리 분개. 결산 정리 분개라고도 하고 또는 기말 정리 분개라고도 하고요. 그래서 수정 후 시산표를 다시 작성하고 그런 다음에 자, 각종 장부를 마감합니다. 그죠? 여기 각종 장부 마감, 마감. 요걸 우리가 뭐라 그래요? 결산의 본절차. 그리고 본절차가 완료되면 바로 결산 보고서, 재무제표를 작성함으로써 완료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는 분개. 맞아요? 나는 결산 정리 분개. 그러면 이 번이 되겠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각종 장부의 뭐라고요? 마감. 알겠습니까? 여기 본절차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예. 자, 십이 번. 다음 중 재고자산의 취득 원가를 구할 때 차감하는 계정 과목이 아닌 것. 자, 재고자산의 취득 원가니까 무슨 매입액? 총 매입액을 말해요. 여기에서 뺍니다. 자, 그래서 뺄 게 있는데 뭐예요? 매입, 환출. 매입, 환출, 또 매입 에누리.
매입 에누리, 또 매입 할인. 요 세 가지를 빼고 남는 것을 우리는 뭐라고 하느냐면 순매입액이라고 불러요. 요것을 순매입액이라고 부릅니다. 순매입액. 이해가셨죠? 예, 그렇다. 그러니까 어, 여기서 차감하는 항목이 아닌 것은 뭐가 있을까요? 당연히 매입 부대 비용은 취득 원가에 포함시켜야죠. 그죠? 나머지는 차감 항목이 되지만 매입 부대 비용은 취득 원가를 구성한다. 아시겠습니까? 그렇다라는 거예요. 자, 십삼 번 다음 중 영업 외 비용에 해당하지 않는 것. 영업 외 비용에 해당하지 않는 것. 그죠? 판매비와 일반 관리비를 찾아라 이 소리겠네요. 그죠? 예. 자, 보험료, 판매비와 일반 관리비. 요거는 판매비와 일반 관리비. 그 다음에 기부금은 영업 외 비용. 이자 비용도 영업 외 비용. 유형자산 처분 손실도 영업 외 비용. 이렇게 되죠? 그래야 거예요. 그죠? 비료 여과 상각비가 우리 뭐라 그랬어요? 판매비와 일반 관리비니까 그걸 뺀 나머지 거기에 해당하는 비료 여과 상각비에 속하지 않는 것은 바로 영업 외 비용입니다. 그래서 답은 몇 번? 일 번이 되겠죠. 일 번. <clears throat> 이해하셨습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십사 번 하겠습니다. 다음 재고자산의 단가 결정 방법 중 선입선출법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그랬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 요 선입선출법에 나오잖아요. 자, 요거 한 번만 여러분들 이해 좀 해주실래요? 요 뭐냐면 요렇게 있다고 가정할게요. 자, 요거를 우리가 매출이라고 가정합시다. 그러니까 매출액이 항상 일정하다고 가정을 할게요. 요거는 수량. 여기에 인플레이션이 일어나요. 여러분들 인플레이션이 뭔지 아시죠? 인플레이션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은 가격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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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승하는 효과를 인플레이션이라 그래요. 아셨어요? 그래서 인플레이션이 일어나면 내가 매입하는 상품의 가격이 이렇게 상승을 합니다. 이게 뭐죠? 원가예요. 그래서. 그래서 매출 원가에서 원가를 빼면 여기에 남는 요게 뭐가 되죠? 이익이 됩니다. 아시겠어요? 자, 여기를 우리가 물량 흐름의 가정을 해서 이렇게 해서 구분 한번 해보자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뭐가 되느냐면 선입선출법.
그 선입선출법이라고 하는 것은 먼저 매입한 것부터 먼저 팔잖아요. 물가가 인플레이션이 일어나면서 상승하면, 자, 먼저 매입한 것부터 매입한 것부터 대응시키다 보니까, 자, 과거에 싸게 사온 거를 어떻게 되는 거예요? 먼저 팔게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 이익이 과대 계상되는 현상이 벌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이해하셨습니까? 예. 물가 상승 시 이익이 과대 계상되는 효과가 있다. 맞는 거죠? 어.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선입선출법은요, 대부분 물량 흐름과 원가 흐름이 같다고 가정하는 거예요. 대체로 일치한다고 보는 방법이고요. 그죠? 그 다음에 삼 번, 물가 상승 시 기말 재고자산이 과소 계상된다? 그럴까요? 먼저 매입한 싼 거부터 팔잖아요. 그러면 남아있는 거는 가격이 높은 게 남아있을 것 아니냐. 그러니까 요거는 물가 상승 시 기말 재고자산의 가격은 어떻게 돼요? 과소평가되는 게 아니라 과대평가되는 효과가 생긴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기말 현재 재고자산이 현행 원가, 최근에 매입한 거니까 현행 매입 원가와 어떻게 한다? 거의 일치한다. 이 소리니까 이건 맞는 답이에요. 아셨어요? 요거 한번 비교해 보시면 요거는 무슨 법이라고 가정할까요? 이렇게. 요거는 후입선출법. 후입선출법은 가장 최근에 있는 것을 먼저 어떻게 한다? 판매한다고 보고요. 물가가 상승하면은 가장 최근에 게 먼저 팔리기 때문에 이익이 과소계상되는 현상이 벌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선입선출법하고 후입선출법은 서로 어떻게 한다? 대응관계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굉장히 중요한 문제예요. 꼭 알고 가셔야 됩니다. 알겠죠? 예. 요 그림 하나 잘 이해해 주시면 더 편할 거고요. 아마 여러분들 어, 요 지금 회계 일 급, 이 급, 자, 이거 들으시면서 재무회계 시간에 아마 들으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요 부분을 꼭 확인 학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거 넘어가도록 할게요. 십오 번 마지막 문제네요. 자, 다음과 같이 사업에 사용할 토지를 무상으로 취득한 경우, 무상으로 취득한 경우 토지의 취득 가액은 얼마인가 그랬어요. 아, 토지를 무상으로 취득했다는 것은 다른 사람이 나한테 공짜로 줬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이거 공짜로 받았으니까 자산의 가치를 측정해 가지고 장부에 적어야 되거든요. 아시겠습니까? 이렇게 무상으로 취득했을 때, 무상으로 취득했을 때 취득 시점의 공정가치를, 토지의 공정가치를 취득 원가로 합니다. 거기에 취득 시점에 발생된 비용이 있으면 그 비용도 원가에 포함시킨다. 이 소리죠. 그래서 무상으로 취득한 토지의 공정가치가 백만 원이고 취득세가 얼마 사만 원 들어갔으니 두 개를 더하면 백사만 원. 그죠? 요 백사만 원이 뭐가 됩니까? 예, 바로 뭐가 돼요? 그렇습니다. 취득 원가가 된다. 아시겠죠? 예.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도 한번 같이 한번 해봤고요. 음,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 이론까지 해보셨으니까 이제 당연히 확인학습을 꼭 해보셔야 되고요. 항상 먼저 풀어보시라는 말은 다시 한번 반복해서 말씀드립니다. 꼭 한 번씩 풀어보시고 그런 다음에 꼭 한번 이거 다, 다시 듣기 한번 더 해보시고요. 그리고 그다음에 실무 문제를 꼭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시간도 여기서 마치도록 하지요. 수고하셨습니다.